그다음에 여기다가 넣어. 오 들어갔다 들어가긴 갔다. 엄마 근데 이거를 여기다가 엄마 여기다가 이렇게 해야 돼. 대충 잠기면 안.
차무시야?
응.
역대급이래. 그거보다 맛있어.
엄마 그거 어디 갔지? 뭐? 애기들 숟가락?
그쵸?
아 엄마 내 거 그거 가져가면 어떡해?
이제 여기에다가 막 새우젓 같은 거 넣어.
아, 여기 있어. 저기도 하나 또 있고.
한입 한번 줘.
어,
개식 과해. 이걸로 못 먹어.
아니 그 대토 얼음잔 채워야겠다.
대표 너 빨리 와. 아니 너.
나 여기.
언니 안 보여 거인이어서.
아 우리 내려 앉아야 돼?
야, 야, 이리 와봐. 이게 옷이, 옷이 다 보여야 되잖아.
야 일어나 일어나. 쪼그려?
아니 이렇게 이렇게.
혜민아, 너가 여기로 와봐.
혜민아 혜민아 너 어딨어?
응?
줘야 되는 거 아니야 하나씩 더?
대토 대박 나서 협찬 받자.
네, 오늘 준비해드린 술은요, 발렌타인 30년이고요. 이건 이제 이탈리아에서 저희가 직접 공수해온 술이에요. 그래서 이건 지금 단가가 50만 원 넘어가고요. 글래스는 이제 한 잔에 6만 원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저 담당 서버분 좀 바꿔줄 수 있나요?
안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음, 안 되세요, 그거. <laughs> 놔드릴게요.
좋아.
박수 지금 박수 칠 준비.
냄새.
하나, 둘, 셋.
야, 목이 대박이에요.
대박이군.
어, 셰프님 요리 설명해 주세요.
대박이군. 아, 셰프님께서 직접 설명은 어려우세요.
이거는
저희 요거는 이제 10년산 치즈 보- 보노키즈 치즈로요. 그 일본에서 공수해온 명란과 함께 버무린 거고요.
우와.
이제 참기름은 저기 전주에서 올라온 참기름이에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짠.
밖에 안 먹었어.
누구야? 누구야 나머지는?
하나 먹었어.
그래.
소세지 두 개야 나. 아 그래? 안 먹었어 나. 얘가 떡 하나 먹었어.
어. 떡 하나, 떡 하나.
넌 네가
야 그럼 딱 맞아.
세 개. 어.
떡 세 개, 소세지 세 개. 딱 맞네.
그 얘가 소세지를 개 많이 먹었네.
소세지 두 개밖에 안 먹었어. 떡을 그럼 떡을 못 먹었는데요 저는?
그러면 이렇게 해줄게 내가. 벗기 전까지 절묘하게.
뭔지 알지? 요새 그 옷 갈아입는 몸매 개준 언니들이 막, 막 이렇게 하고 옷 존나 빡 이렇게 하고 갈아입는.
어, 언니들은 막 다
나 안 바꿀래.
알겠어, 알겠어. 바꾸지 마.
근데 목이 너무 쪼그라들었어.
아니 이게 이게 더 작아.
아니 목이 너무 쪼그라들었어.
끼고 있는 거라니까.
어머.
어, 잔든민 됐다. 뭐 아니야, 혜민아?
맞아. 물을 많이 못 줬어.
했는데
크고 약간 좀 자신 걔 넘치는 어 어, 어, 걔가 없었어.
정교회 점수. 걔 보고 이런 아들 너무 낳고 싶다.
그래서 너 아들이 꽂힌 거야. 지금. 뭐 자꾸 뭐 아들 낳는다고.
우리가 이 얘기를 하고 있었거든.
맞아, 언니는 아들 낳고 싶대.
아 내가
너 딸 낳고 싶어
나, 나
오늘도
아들 낳고 너 너랑 너무 잘
완전 아들이지.
아 이해가 되세요, 여러분?
대토는 잘 오빠가 있을 그런 생각 할 수 있지.
난 오히려 나 오히려 나는 집에 남자가 없으니까 그거에 대한 환상이 있을 수도 있지.
넌 없잖아 집에 아들이.
딸에 대한 이제 그 너무 실체를 알아버려서.
맞아 맞아. 진짜 좀 주물러볼게.
조명이
너는 아직 덜 뭉쳤다.
이케아.
음.
얘 너무 많다.
귀여워. 진짜 내가 더 딱딱하지 않아? 응. 나 진짜 심해.
대토 만지는 거 뭐 땅땅해 보여.
나 진짜 심해.
오일 바르고 이거 이걸로 해. 뭔지 알아?
2년 만에 만난다고 내가?
내가 일본 가기 전.
언니는 진짜 2년 만, 3년 만에.
아니, 그러니까 그냥 장난친 건데 진짜로 가줄 줄 몰랐지.
언니는 진짜 오랜만에 만나.
왜냐면 우리 계속 아까 너 오기 전까지 우리 늙었다 이런 얘기 계속 하고 있어.
그래.
개구리 개구리
응.
진짜? 아, 근데 이거 나는 내 스타일 아닌 것 같아.
짠.
약간 노숙자 바이브 느낌 옵니다.
30년 사는 너무 쓰다, 오빠.
독자 입맛 아니야.
어, 나 근데 양주 좋아하는데 이건 좀 되게 센 느낌이야.
언니야,
응?
센 느낌이야.
언니야.
응?
그렇지 않아?
뭐해?
아니 엄청 부드러운데?
뱉은 거야?
너무 써. 이거 얼음 안
언니 이거.
인스타 올려야 돼.
어, 오빠 잘.
다음 스토리 다시 올려.
수상해.
내가 이렇게 들어줄게.
아니야.
나보다 더 심해졌다니까?
아니 저 오빠 수상해. 나, 야 남자들이 왜 인스타 갑자기 이런 거 안 올리던 사람이 올리고 이렇게 집착하는 거야.
바람 났나 보지 뒤지고 싶어가지고. 회사 입사하자마자 퇴사하고 싶어?
두고
우리 잊지 마. 블라인드 똑같은 거 사는 거 내가 오빠 이름만 안 빼고 다 한다. 그래서
아니 이거 먹고 싶었어 항상.
돈 벌어서 사자 오빠가.
다시 한마디 그거 해줘.
바람 피다가 걸려라. 내가 묻어버릴 테니까 회사에서 오빠 알겠지?
자연스럽지가 않잖아.
NG NG.
NG. 아, 대체 한 번에 찍어서 one take로 찍었었어요.
아니 내가 그걸 그 계속 찍고 있지 않는 이상 이런 주옥 같은 대사들을 놓치게 되는 거야.
뭐야?
야 호주 가서 사온 거야.
뭐야? 뭐야?
헐.
어.
헐.
야 여기 나 처음부터 찍었었어야 되는데 다시 가자.
리액션 장난 아니다.
아, 나, 나 지금 찍고 있었어.
혜민아, 혜민아.
다행히도 너네 농익은 관계를 찍다가. 와, 너무 예뻐. 야, 야, 가위바위보 해. 야, 야, 잠깐만, 가위바위보 해.
야야야야야야야야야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해.
아, 야, 그러면 각자 one pick을 일단 말해보기 하네.
아 잠깐만 다 꺼낸 거 맞아?
다 꺼냈어.
다 꺼냈어?
한번 헉! 코알라도 있네?
와, 코알라 귀엽다.
뭐야?
아, 캥거루.
일단 one pick을 고르는 거야?
아, 나 일단 노란색은 진짜 싫어, 나는.
일단 one pick을 고르는 거지. 나 이거.
어, 어, 나도 그거!
아니.
야! 나도 그거!
나 대토랑 겹친 줄 알았어. 대토가 이걸 만지는데.
어!
나 1번. 나 1번.
야, 나도 그거!
나 1번.
야, 나도 이거!
헐, 야 근데 진짜 귀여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내면 거 가위바위보.
아, 너무 싫어.
너, 너 그거 one pick 아니었잖아.
야, 그거 너 one pick 아니었잖아.
야!
야, 그거 one pick 아니었잖아.
야! 그거 얘, 얘는, 얘는 one pick 이거였는데 왜 우리가 one pick 이거라고 한 게 이거야?
그니까. 아, 다시 해. 아, 아니, 더 재밌는 게임 하면 안 돼?
아, 그거 가져가라 해. 됐어. 양아치야.
도파민이 짜증 아니야?
어.
아니 얘 1위였는데 얘 대가리 뽑아줬잖아.
아, 알겠어.
아, 대가리 뽑아진
안 내면.
그래서
거야?
어.
알겠어. 아씨, 망했다, 나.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찐거 가위바위보.
어!
안 내면 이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근데 이거 아니었잖아 다들.
안 내. 아, 나도 그거 두 번째였어. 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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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일부러 가져가면 되지.
얘가 낫긴 한데 얘 머리가 얘 접착제로 붙일 수 있나?
어, 가능해.
붙여줄게.
접착제 없는데 나? 나 이거 할래 그냥. 얘 살릴래.
초록색도 괜찮은데?
아니.
빨강이랑 남색이 제일 이쁘다고.
아, 아, 나 그럼 노랑 할래.
헐, 얘 너무 귀여워.
귀여워, 에미나.
헐, 나 이거 파우치에 달아야지.
헐, 나도 그래야겠다.
어떡해.
자, 둘 중에 뭐가 더 예쁜지.
아니야. 야, 너 안 되겠다. 너 너무 불쌍해. 너 KB 가지 말고 너 이거 가져 그냥.
야, 왜, 왜? 아니야, 너 이거 해.
가지라고. 아 싫어.
아, 나 케이크 노란색 잘 어울려.
아 싫어. 아 싫어. 내 거 내놔. 너 이게 더 잘 어울려.
아, 싫어.
너 이거 가지라고.
아, 진짜 싫어.
아 진짜 이게 더 너 거에 잘 어울려. 내 거.
아니, 나 이게 얘가 더 예뻐.
아니 왜냐면 내 거는 사원증이 초록이라서 노랑이 잘 어울려.
아.
봐봐 내 거 봐봐.
아, 그럼 너 초록 색깔 해.
아 싫어. 초록 싫어. 어 내 거 사원증 어디 갔대?
언니 어떤 편이야?
아니 빨간색에 빨간색.
아니, 근데 내가.
어?
빨간색 가져.
아 오빠 아 얘 빨간색 줘 그러면.
아니야, 아니야. 내, 야, 근데 미안하지만 내가 노랑이 잘 어울려서.
갑자기 양보가 시작된?
내가 다 노랑이 잘 어울려.
어 아니야 잠깐만 대박 그럼 대토야.
야, 케이비는 노랑해.
빨강까지 대박. 빨강까지 대박.
야, 미안해. 케이비는 노랑이야. 야, 얘가 더 예쁘다.
어 근데 노랑이 존나 잘 어울리긴 하는데?
어, 그니까 이거 난 무조건 얘가 짝꿍이야. 야, 안 어울려.
어 근데 야 넌 진짜 노랑이 어울리는데?
노랑이야. 난 노랑이야. 야, 어...
아 빨리 내 거도 달아야겠어.
오.
너 거랑 존나 잘 어울려.
야, 내 것도 달아줄게. 어떻게 끼운 거야? 어, 야, 언니 진짜 잘 어울린다.
혜민이가 해준다.
아, 너무 예뻐서 짜증나.
너무 예뻐.
아니, 너무 예뻐. 야, 이진이 진짜 봐봐.
언니 게 제일 잘 어울려 언니 색깔이랑.
너무, 그니까.
근데 내 거 존나 없었잖아. 너무 초록인데? 이거 해? 아 나도 깔맞춤 알겠어. 혜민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그냥 이렇게 끼운 다음에 얘 다리 사이에 끼우면 돼.
아 캥거루도 껴주는구나. 응. 개 귀엽다. 어, 야 오빠 나 개 귀여운데 이거? 미치게 귀여운데?
봐봐.
HD 현대 색깔이야. 오빠도 다를래 이거? 너도 다를래? 너도 HD 현대잖아. 너 거에 달아.
야, 그래, 오빠 것도 달아. 우리 다 자랑하자.
오빠 거 가져와봐. 오빠 거 가져와봐. 오빠 거 달아줄게.
야, 이
오빠 좀 뭐, 뭐 먹었어?
같이 줬어. 어.
혜민이네 게 뭔가 좀 되게 뭐야 이 너무
3차 발발.
내가
여기 농도가 너무 짙어.
너무 농익었어.
근데
내가
어.
아니
4년 동안 앞머리 있었던 적이 거의 없는데 앞머리 있는 여자가 좋다고 말한다는 거면 참 4년 동안 거의 며칠 빼고 무슨 의미인지 해명 아니 둘이 짠해봐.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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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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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짠 있다고 그러니까 4년 동안 몇 번 말했어.
아 맞아 앞머리가 있는
아.
근데 단 한 번도 그 수용을 한
게 좋. 그
들어주지 들어주지 않아.
수용을 한 적이 없어. 그랬는데 안 해줄 거면 안 해줘야 되는데 또 물어봐 나중에. 어. 이게 나 이게 나? 그럼 그때도 그냥 막 아 뭐 다 하다가 앞머리 있는 게 나 하면 또 똑같이 열 번 봤어 열 번.
왜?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왜?
아이고 어.
왜냐면 나는 앞머리 없는 게 낫다고 생각해 내가.
너가 앞머리 내리면 너는 너가 극과 극으로 내려.
근데
완전 초피로 내리고 진짜 높이 내리잖아.
그러니까
약간 파파 스타일로.
나 조금만 내렸을 때도 있어 언니.
없어 없어. 조금만 내리잖아.
있어 보여줘.
그럼 진짜 일주일 동안 짜증내.
봐봐, 봐봐.
마음에 안 든다고. 진짜 진짜 일주일.
멀리는 몰카 존나 찍어.
뭐 그다지 예쁘지도 않았어.
몰카 존나 찍어 이렇게.
요즘 같은 시대에
아니야 근데 나 진짜 회사 사람들은 나한테 다 티났다고 해.
약간
회사 사람 싫어하니까 그러지. <laughs> 싫어하니까 그렇게 하지.
안녕. 혜민이 핸드폰 왜 가지고 오셨나요? 언니 빨리 가. 늦겠다. 빨리 가. 그러면 빨리 가.
나 갈게.
어. 언니 화이팅해.